프리티에스더.
구독! 구독! 아! 구독! 좋아요! 꾹꾹!
수잔? 구독자분들 중에서 크리에이터가 꿈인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제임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근데 매니저님이 너무 꽃미남이에요. 하트 뿅뿅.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잘 지내시죠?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네.
채널 이렇게 출연해서 영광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다이아티비에서 kids creator 분들을 담당하고 있는 안정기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은 분들이 많은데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음, 그러면 먼저 kids creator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kids creator라 함은 에스더처럼 아이들을 위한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는 채널을 말합니다.
아하. 그럼 저도 키즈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겠네요. 야. 호.
그래서 kids creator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 친구들이 어떠한 아이템을 좋아하는지, 어떠한 영상을 좋아하는지 많은 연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연구를 바탕으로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내가 다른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컨텐츠를 만들고 유튜브에 업로드하면 됩니다.
음, 그렇게 어렵진 않, 않은 거네요.
네, 전혀 어렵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되실 수
네네.
제일 어려워요?
있습니다.
제일 어렵다고요? <laughs> 잘하면서 그래요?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저희 다이아티비 키즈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저희가 매년 키즈 크리에이터 선발대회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도 삼 회 키즈 크리에이터 선발대회를 올해 아마 초가을쯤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때 여러분 많이, 어, 응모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저희 다이아티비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께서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한 지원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모든 분들께서 크리에이터가 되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저희 내부 기준이 있는데 저희가 최대한 많은 분들 받으려고 하니까 누구든지 부담 가지지 말고 유튜브에 영상 많이 업로드 하시고 저희 지원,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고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프리티에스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